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십사 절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십오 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십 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십이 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고 기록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술 마시고 담배를 피웁니다.
성경에 담배에 관한 언급은 없는데 그것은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는 담배가 생산되기 이전이기 때문입니다. 술이나 담배를 금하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면 내 몸이 곧 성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성전에 술이나 담배를 넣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에서는 여러 가지 음식에 대한 규례를 설명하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즉, 일반적인 음식조차도 거룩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백해무익하며 온갖 질병을 유발하는 담배와 같은 것은 악하고 더러운 것입니다. 술은 성경이 분명히 취하지 말라고 기록했으며 구약성경 잠언에서는 술을 보지도 말라고 기록한 장면도 있습니다. 술이나 담배를 하는 기독교인들은 한결같이 술, 담배와 신앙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는 술, 담배를 하지만 자신의 신앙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어느 것을 깨닫기 전에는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스스로 각성하지 못합니다. 어느 모로 보나 술이나 담배는 성도가 하지 말아야 할 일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양심을 속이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먼저 생각하며 자신을 마귀가 주는 악한 생각으로부터 지켜야 할 때인 것입니다.